민원 서비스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민원 서비스 관리란 부동산을 하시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사이트들을 등록해 놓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홈페이지 좌측에 보시면 민원 서비스 관리란 부분이 있을 텐데 한번 눌러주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샘플로 등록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건데요. 이거 외에 다른 메뉴가 더 필요하실 경우 우측 하단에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민원 서비스 명이 나오는데요. 해당 명칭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테스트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출 순위란 부분이 있는데요. 해당 순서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시고요. 아래에 보시면 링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해당 문구를 클릭했을 때 이동되는 링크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는 링크가 없으므로 샵이란 문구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로 이동을 원하실 경우에 네이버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새 창에서 열기, 현재 창에서 열기, 부모 창에서 열기란 부분이 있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 새 창에서 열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새 창에서 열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한 경우가 아니시라고 하시면은 현재 창에서 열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설정이 완료되셨으면은 하단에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정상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라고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건데요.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새 창으로 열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런 방식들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